잖아.
저기 저는요 백만 원 이상을 다 버렸어요.
아, 그걸 드시라고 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아니요.
어, 어,
버렸어요.
근데 그거 지금 같이 드시면 안 돼요.
음, 음, 네.
왜냐하면 이 좋은 성분을 넣을 때 걔가 기름기 있다 보니까 약간 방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예, 예.
나 버리지는 마시고 가지고 계신 후에 요거를 일단 드시면서 어.
근데 유통기한이, 유통기한이 지나서, 지나면 못 먹잖아요. 예.
근데 그거 지금 다 갖고 와 보셔야 돼요. 뭐 뭔지.
아니, 뭐, 다, 없는 거 없어요.
몇 가지.
다 있어요. 저는.
허벌라이프를 삼천만 원어치 드셨대.
옛날에.
근데 저희 거랑 같이는 안 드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근데 그걸 어떻게 아깝잖아. 버릴 수도 없고.
근데 돈이 아까워요? 내 몸이 아까워요?
아, 그래도 그렇지. 아이고.
근데 저는 처음에 아예 그거 상담하면은 딱 정리해드려요.
돈이, 돈이, 돈도 아깝고 내 몸도.
어르신들도 다. 어, 그러면 그거 다 드시고 나중에 이거 드셔야지.
음. 아, 그래요?
그렇게 계산할 거면.
어.
그런데 얘를 검증하려고 온 거니까 일단 그걸 안 딴 얘를 가야 되니까.
좀 괜찮아요?
그랬는데 그 전에 오 년, 십 년 드신 거보다 얘가 효과가 빨리 나와서 큰 거가
응? 괜찮아? 응. 혈수로는 뭐? 오다? 몸이 안 좋아서? 응. 나 병원 갔다 왔어, 아침에.
정확하게 떼서 먹어요.
기침이 너무 해갖고.
네. 지금 그거 안 드셔도 얘만 먹어도 기운 날 거거든요.
주사 맞고 왔어. 현숙 언니도
그거 드시지 말고 일단
이제 배고파요. 지금 이거만
일어나지 못한대.
두 달.
먹고 와가지고 지금 아들하고 오늘 토요일 날 저거 먹는다고 그러면 추어탕 먹는다.
언니 코로나야. 아이고.
추어탕 먹는다 그래서 내가 아까 그거 부탁한 거 어떤 언니가 나한테 부탁하더라고.
음.
그러면서 그거 하나 저기 사다 달라 그래서 저기 어 그거 그리고 걔 그거 저기 세 개씩 막 먹어야 돼.
이제는 상담하는 거를 좀 녹화를 해야지. 응.
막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한 번 먹고 이제 좀 이따 또 이제 먹고 해서 해독을 해줘야 돼. 그랬더니 그러면은 세 개씩 먹으면 며칠 못 먹잖아.
어, 그걸 다이아 캡슐.
그래.
캡슐?
응.
며칠 못 먹잖아. 그러는 거야.
차에다 두고 왔어요. 저기 국장에 차에 있어요.
마셔 이거 이거 좋아. 마셔 쭉 마셔.
음. 그러면 제가 먼저 안 되지.
아, 새콤해. 맛있어.
맛있죠?
네.
아드님?
어우, 아 시원해. 맛있어.
많이 마시네.
네.
아니 진짜요.
아니 일부러 또 한 잔 마시려고 왔어요.
네.
가다가 오다가 중간에 하나씩 마시려고.
그동안에 우리가 요런 거 많이 드셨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점은 완전히 달라져요.
어,
근데 그걸 정확하게 인지하셨다면 같이 먹는다 소리 안 했, 안 하실 텐데. 왜냐면 제가 기름을 계속 넣으면서 이거를 먹는 거는 이 기름기 넣은 거를 얘가 뚫느라고 바빠요.
아,
그럼 내 몸 케어 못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럼 잠깐 내가 그동안에 먹었던 거를 중단하시고 얘를 드셔야지, 같이 못 드시면 혈관을 막게 하고 뚫어주고 막게 하고 뚫어주고 그거밖에 안 돼요.
음. 그러네. 그런 상황이 벌어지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가져오시면 요거는 같이 드셔도 돼요. 이런 걸 알려드릴 수 있거든요. 너무 많다 그러니까 일단 그거는 두시고 얘를 먼저 드셔보세요.
많아요. 제가 당뇨 혈당이 저기 그 전 단계라서 제가 이렇게 잘 많이 못 먹어요. 다른 것들을.
음, 음.
전 단계라서 혈당이 올라가잖아.
더더욱 그러니까.
어?
더더욱 그러니까.
음.
그러면 지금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먹는데
혈당 얘기하시니까 이것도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거 안 먹어요. 안 해도 혈당.
아니, 이거 보셨죠? 실험하는 거.
실험은 안 보여드려야
아, 그거
이걸
될 것 같아요.
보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 하- 하는 거, 예, 왜냐면 우리 아들도 봐야 돼.
음, 음.
커피를 하도 잘 먹어.
저는 당뇨약, 고지혈약 이런 거 드시는 분들을 엄청 많이 병원약 안 드시도록 해드렸거든요.
음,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고지혈약은 이건 이제 커피 믹스잖아요.
예,
그럼 여기에 당이랑 프림, 기름기가 굉장히 많네요.
예, 맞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고객님의 혈액이에요.
음, 음,
아드님의 혈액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헌혈하러 가잖아요.
예.
다 빠꾸예요.
아,
왜 그러냐면 피가 다 오염돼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먹는 음식.
근데 그게 이유가 뭐냐면 음식물 안에 설탕은 차라리 낫더라는 거예요.
음,
액상 과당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혈액 안에 들어가면 안 녹아요.
아이고,
석유에서 추출한 당이거든요.
음,
그럼 이제 이것도 여기에 프림하고 설탕이 많이 녹아 있어요.
음,
그럼 얘를 커피로 보지 말고 내 혈관 안에 있는 혈액으로 보자는 거예요.
음,
실험 이걸로 해요. 그러면 지금 이거를 매일 아침 한 잔씩 드신다고 했을 때 내 혈관 안에 있는 혈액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네, 예, 음. 오백 밀리리터에 이거 하나씩만 타면 돼요?
어, 그거는 이제 본인 형편껏 이걸 한 통 다 먹어도 전혀 무관해요.
그러니까? 아,
세포 흡수라고. 보세요. 어떻게 돼요? 혈액이 지금 지방이 분리되고 있죠.
어, 어머.
어. 그러면 매일 한 잔씩 먹으면 고지혈약, 당뇨약 같은 거를 끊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
바로는 끊으시면 안 돼요.
약을 안 먹어요, 저.
전 단계시니까.
예.
그러면 내가 매일
그래서 이거 저기 그 당 그거 조절하는 거, 음, 이거 당 플레인 막 그런 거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니, 응, 응.
그거를 먹고 있어요. 왜냐하면 혈당 오를까 봐 막 이런 거.
응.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얘기해드리잖아. 근데 이거는 뭐예요 지금?
예.
내 피를 계속 오염시키는 거라니까.
음.
이거는 즉시 지금 혈액을 깨끗하게 점점 점점 하고 있죠? 조금 있으면 이제 다 분리될 거예요.
음. 어,
그럼 이거 드실래요? 이거 드실래요?
어, 당연히 저거 먹죠.
어.
내 몸 해놓으라는데.
그렇죠? 그리고 이걸 눈으로 보여줘서 알고 있음에도 가서 이걸 또 드셨다는 거는 잘 모른다는 거야. 그동안에 우리가 이런 거 먹었잖아요. 지금 고객님이 가지고 계신 거 다 이거예요.
음.
그러면 간 영양제, 눈 영양제, 오메가쓰리, 루테인 이런 건데 그러면 제 과일을 거기서 잊어버려야 돼요.
음.
음, 저 추가 있어요.
지금 이거 보시면 혈액을 이렇게 깨끗하게, 피, 피가 원래 이렇게 빨개야 되죠.
음, 분리되니까.
어. 근데 아까 어떻게 됐어요? 오염됐잖아요. 그러면 이거 한 잔을 아침마다 매일 먹는데 요렇게 된다니까요.
음,
그러면 그거 드실 거예요? 그거는 이건데 이제 보세요.
음,
끝. 틀렸다.
음,
이게 내 쪽가이랑 틀려가지고 이런 거 들었어요. 이 안에.
음,
이렇게 지독한 지용성. 그죠?
음,
그 다음에 이런 거. 또 밑에 저기 크릴 오일 같은 거.
음.
이런 거. 이런 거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걸로 줘요.
저는 거 거기 옆에 커피 스틱.
아, 여기 있구나. 그런데 이거 고객님이 지금 드시는 게 이거야. 혈관벽에 끼고. 이거를 드시면 얘를 또 낭비시켜야 돼요. 이렇게 뚫어야 되니까 기름을. 그러면 돈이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만났던 그동안의 모든 영양제는 이거라니까요. 기름. 그런데 독일에서 이런 수용성 온 거예요. 뭘로 보여줄 수 있냐? 이거죠. 물 한 잔 더 주셔야 돼요. 이거를 제대로 정확히 못 보신 것 같아요, 지금. 물을 한 번 더 해서 보여드려요. 그날 봤지만 저는 그거 드신다 했으면 이거 안 줬어요. 저는. 어, 이거랑 같이 섞어 먹으면 아까 커피처럼 될 건데 뭐하러 이걸 사가.
효과가 없잖아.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다 나으니까 드리긴 했겠지만 이런 거예요. 이거 드실래요? 이거 드실래요? 근데 이거 드신다며 지금. 이거 한 잔 드세요.
음, 음.
이거 드신다면서 집에 있는 거.
찌꺼기가 이렇게 많어.
집에 가서 이거 드시는 건 거야.
문제니까. 어, 맞아.
그러면 이거 그동안에 먹었지만 몰라서 먹었고 우리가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거 먹었거든요. 근데 독일에서 이게 왔대요.
음,
이런 게. 그러면 이걸로 막 갈아타야지. 투지폰하고 파이브지하고 같이 쓰시겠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이거는 이 기능밖에 못하고 이거는 다 기능을 하는데 굳이 투지폰을 쓰면서 파이브지를 쓸 이유가 없죠. 그러면 이거 안 드셔야 되는 거야, 이제. 오히려 이거 먹는 게 얘를 낭비시키는 거예요. 어. 그거 다 여기로 가져오세요.
유튜브로.
음.
저요?
특히 오메가쓰리, 루테인 이런 거는 기름이잖아요.
네. 선생님 연락 음.
저희가 여기서 사용하고 쓰거든요. 얼마나 있는지 모르지만 제가 나중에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피엠, 아니 많이는 아니지만 저희가 이걸로 쓰잖아요. 이걸 돈 주고 사서 쓰기 이유가 없잖아요. 굳이 굳이. 이거는 저는 고객님이 다 준 거예요. 근데 엄청 많다 하니까 얼만큼 있는지 제가 다 다른 걸로 바꿔드릴 테니까 실험용으로 제가 쓰게.
음, 어, 아, 그래요?
일부는 다 우리 제품을 줄 수는 없고 버리지 말고 여기다 갖고 오시라고.
어, 음, 음. 그 올리브 올리브가 아니라 그 저기 오메가 쓰리도 있지만은 그거 저기 무슨 뭐 무슨 뭐 뭐
음. 루테인, 코큐텐 뭐 많잖아요.
또 그런 것도 저기 그런 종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기
근데 그거를 저는 이제 연세 드시는 어르신들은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잠깐 다른 데다 싸놓으라 그래요.
음,
눈에 안 보이는 데다가 다 넣어놓고 일단 얘를 삼 개월만 드셔보세요.
어, 음.
그러면 그거 손 안 가요. 어. 근데 지금 정확하게 돈을 안 낭비하는 거는 그거 아깝다고 같이 먹는 게 아니고 얘는 먹지 말고 이거를 먹어야지. 기름기를 계속 넣어줘.
그죠? 아니 혈당 오르지 말라고 이것도 자, 다시 주문했거든요. 그거 밥 먹으면 혈당이 만능에 오르니까.
이걸로 하면 돼요.
아이씨 괜히 저.
그럼 그거는 오면은 반품하세요.
아니 지금 왔어요. 와가지고 뜯었어. 아, 열 십이 개월째.
그러니까 그날 이걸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 전 절대 못 먹게요. 같이 먹으려면 그냥 드시지 말라니까. 기름기를 계속 넣어주면서 이거를 먹을 이유가 없죠. 자, 보세요.
그리고 오메가 쓰리랑 거기 그 뭐 또 그거를 갖고 와야 되겠네.
음.
그거 저기 뭐지?
다 가지고 계세요.
아 너무 많어.
근데 이제 이거 보세요.
음,
이거 피 깨끗해졌네. 오염돼 있던 피가 한 잔 먹었다고 깨끗해지는 일은 없어요. 이거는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거야. 근데 두 번째, 사장님은 지금 뭐 몸 안에 독소가 많지 않은데 오히려 내가 자꾸 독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음,
더 이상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내 몸에 그동안에 독소 많이 집어넣으셨잖아.
음.
몸에 많이 남아있을 거거든요.
아,
어떤 거냐? 이거 껍질 이런 거, 캡슐 막 이런 거.
아, 껍질. 아,
그러면은 이거 뭘로 빼야 돼요 이제? 이 오염된 이걸 뭘로 빼야 돼?
음, 아,
이거. 지금 제일 중요한 거 안 드시고 계시잖아요. 이거 두 가지 드신 후에 정말 이걸 먹었는데 내가 몸에 느낌이 뭔가 있어요? 그럼 반드시 이 두 가지 드셔야 돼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방을 분리만 시켜놨죠. 얘는 몸속 안에 있는 이런 더러운 것들을 분해해가지고 다 내보내줘요.
음, 음.
응. 너무 많이 드시면 큰일 나. 병원에서 알약을 왜 두 알, 세 알로 정해주는지 아세요?
그럼 언제 갖고 와요, 그거?
언제 시간 되시는데요? 오늘 안 돼요?
오늘은, 오늘 지금 또 저녁, 저녁에요?
이따 저녁 때. 우리 몇 시쯤 연결할 수 있을까요?
세, 세 시 예식이니까 여섯 시
네 시, 다섯 시 때.
네 시, 다섯 시?
이후,
음.
네 시 정도는 괜찮겠다.
여섯 시 이후에 오셔야 돼.
왜냐면
네 시는 좀 안 되고 한 어디를 갔다 오면 여, 다섯 시 반, 여섯 시.
여섯 시 이후에 오셔야 돼. 여섯 시. 예.
전화하면 오시.
제가, 아니, 저, 저기 이제 저녁에 일을 하거든요.
아, 몇 시에 가세요?
어,
다섯 시에 나가요.
안 돼, 안 돼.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제가 전화 드리고 오시라고 할게요.
예, 예.
이거 보세요. 지금 지방이 분해돼요, 안 돼요? 분해.
음, 이게 분해되는, 어, 예.
부글부글. 카푸치노처럼 부글부글 막. 그러면 내 몸속에 있는 이 더러운 오염물질도 안에 들어가서 분해해가지고 내보내줘요.
근데 이거 스틱으로 안 나오나요? 스틱으로?
왜냐면 스틱을 갖고 다니면서
스틱이, 그러면 스틱이, 스틱을 원하면 제가 다음번 만날 때 이걸 또 다 내려놓고 왔나?
왜냐면
드릴게. 덜어가지고 다니는 용, 요 케이스 있어요.
아,
아주 가볍고 작아.
어,
그거를 드릴 테니까 거기에다 덜어가지고 다니세요. 어, 번거로우시면.
이게 없어져요? 그거를 하면서?
당연하죠.
음,
층이 지금, 지금도 여기에서 요만큼으로 내려갔잖아. 다 분해된 거거든. 나중엔 얇아지거든요. 그럼 내 몸 안에 지금 그동안에 먹었던 이 오염된 게 몸에 잔뜩 있는 거야.
안 녹네.
당연하지요. 이거를 소화, 위에 있는 소화액을 다 뺏어가는 게 이 껍데기야.
어.
캡슐. 그러면 이 기름기를 더 드실 거예요? 이제 그만 먹을 거예요?
그러면 저기 저거는 어때? 솔잎 추출물, 솔잎.
기름이에요.
기름인데 솔잎 그거는 이렇게 스트로브에 녹여주더라고 보니까.
무조건 안 되는지만 아시고, 기름기를 계속 넣어주면 간이 힘들어져요.
아니 그게
그 좋은 거를 수백만 원어치 드셨잖아요.
음,
안 돼. 더 이상은. 다 스톱하고 이 두 가지만 딱 드시고, 아까워도 이거는 스톱하세요.
음,
그리고 이거를 이 주 정도 드신 다음에 저 만나면 그때 느낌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동안에 수백만 원어치 먹었을 때하고 느낌이 완전히 틀려. 근데 이걸 같이 먹으면 몰라. 얘가 기름기 하느라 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이것만 드셔보시라니까요. 아셨죠?
음.
예. 지금 그리고 뇌 기능도 약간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어, 어디를 봐서요?
머리를 약간 본인은 의식을 못 하는데 약간 그거는 이제 아직은 그 정, 그 정도는 아닌데 채머리가 약간 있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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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채머리도 있어요?
약간 머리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
아, 그래요?
예.
음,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제가 액지 체크 시음을 다음에 오면 다시 한번 해줄게요. 정확하게. 오늘 드셨죠?
네, 먹었어요.
한 잔 먹어볼까요? 지금 한 잔 드셔보실래요? 밥 드시러 가야 돼서 안 되죠.
아니, 상관없죠.
어, 지금 한 잔 제가 시음 한번 해봐 드릴게요.
근데, 근데 아들
이거 사장님 잔인가?
응, 드시던 거.
아, 뜨거워 괜찮아요.
잘 맞죠?
예.
위기능이 약하실 것 같은데.
우유 약해요.
엄청. 그러니까 이거 지금 캡슐 먹으면 큰일 나요.
예.
더 이상.
음,
왜냐면 이런 거를 많이 드신 분들은 위에 효소를 다 뺏어가서 위 기능이 안 좋아지는 거야.
음.
그렇게나 많이 드셨으면. 이 얘를 분해하려면 위에 있는 효소를 다 써야 되는데 지금 녹아요, 안 녹아요? 그럼 이거 다 위에 있는 효소 갖다가 다 녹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더 이상 이거는 드시면 안 돼요. 진짜로.
텔레비에서는 왜 그렇게 선전을 하고 지랄해?
아니, 한국에서 만들 수 있는 기술이 기름밖에 못 만드니까.
홈쇼핑에서.
이건 독일 기술이잖아요. 독일은 사람을 많이 실험을 많이 했잖아요. 이런 기술은 전 세계에 없어요. 저희 피엠하고 링거 만드는 회사 있죠. 그 회사밖에 없어요. 기름을 물로 만드는 거. 어떻게 기름을 물로 만들어요?
제가 테스트해야 돼서 좀 진하게 드릴 거예요.
예, 예. 어머.
체크해 드릴게요. 위 기능이 엄청 안 좋으신데 지금 더 이상은 이거 드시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음,
음. 무슨 맛?
떫은 맛.
몸에 기가 한 개도 없어요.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이거를 기가 하나도 없다는 게 말이 돼요?
음, 그러니까.
에너지가 완전 호르몬 균형이 완전 깨져 있으신 거예요. 뒷맛도
어, 떫, 떫은 맛.
떫은 맛? 응. 또
뭔가 냄새가 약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냄새는 여기서 나는 게 아니고 고객님 비장이 지금 안 좋아서 위장, 비장.
음, 약간, 예, 약간, 예, 살짝.
비린맛, 막 찝찝한 맛, <gasps> 비장이 너무 안 좋아. 벌써 위장, 비장이 다 약해지신 거예요.
어, 음,
더 이상 이거 드시면 안 돼요.
음,
저는 차라리 안 팔면 안 팔지 이렇게 나오면. 그러면 이걸 계속 드실 거잖아, 고객님이.
음.
근데 우리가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 먹었는데 이제 이런 거 왔는데 왜 굳이 이걸 계속 내 몸에 넣어요? 절대 안 돼요. 아셨죠?
아, 비장하고, 음, 위가 안 좋아.
위장. 그냥 이게 위에서 분해를 하려고 생각해봐. 이거지. 이거. 이거를 매일 먹으면 위에서 이걸 다 계속 풀어 해체해야 되잖아요. 그럼 위에 있는 내 효소액을 다 갖다 쓴단 말이에요. 더 이상 드시면 안 돼요. 물 한 잔 드릴게요.
무슨 저기 뭐야. 냄새는 좀 덜한데, 냄새는 그냥, 음, 그냥 이렇게 떫은 맛이 많이 나요.
응. 비장, 비장.
아까도 한 잔 마셨는데,
그냥 이런 거 좋은 거 많이 먹었는데 왜 기가 한 개도 없냐고. 몸에 에너지가 아예 없다.
아, 냄새. 아, 떫은 맛.
물은 잘 드시네. 다행히.
예, 물을 많이 먹어요.
물을 못 먹는 사람들이 많거든.
저는 왜냐하면 물을 많이 먹어야지 이렇게 저기, 음, 저기 활동을 해요.
음. 더 이상 이거는 안 돼요. 제가 진짜 건강하게 해드릴 테니까 가성비 작게 해가지고 그거보다 백 배 효과를 내드릴 테니까 그 제품은 더 이상 드시지 마세요.
그렇죠. 음.
저희가 이거밖에 없었으니까 이걸 먹을게요.
근데 이게 저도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많이 차오는데.
그죠? 제가 아까 분해된다고 했잖아요.
예.
계속 이제 보시면
음, 근데 밥은 어떻게, 그 밥은 상관이 없어요?
밥은 우리가 먹어야 되잖아요.
예, 먹어야 되니까.
근데 영양제를 꽉꽉 뭉쳐놓은 걸 굳이 세 알, 네 알, 다섯 알, 열 알 먹을 이유가 없다는 거야. 근데 왜냐? 밥에는 우리가 영양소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충당해 주려고 먹는데 얘가 내 몸을 망가뜨리면 이걸 충당하기 위해서 이걸 먹을 이유가 없다는 거지.
음,
이제는 그러지 않고도 세포로 바로 들어가는 게 생겼다는 거죠.
음, 음, 껍질도
이렇게 다 분해돼요, 나중에.
어, 한참 놔두면은요.
예, 예. 근데 이, 이 들어온 이게 얘나 마찬가지야. 이거야, 이거.
음, 커피는 저기 그 아메리카노는 괜찮아요?
이걸 얘가 계속 가서 본인은 드시면 안 돼요. 예.
예, 저는 위가 안 좋아.
커피는 위 벽을 다 갉아먹어요.
예, 예, 그래서.
물론 지방이 안 들어있으니까 소량 먹는 건 괜찮은데 안 먹는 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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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안 먹어요. 왜냐면 칼슘도 빠져나가고.
커피, 커피 물이 뭐냐? 콩탄물이잖아.
음.
콩을 태운 물을 왜 굳이 이거
아, 저 칼슘제도 먹는데 어떡하냐. 음,
절대 안 돼요. 이 안에 다 있어요. 여기 안에 다 있어요.
음,
예?
음,
여기 안에 다 있다고 속에 안에.
음,
지금 본인이 몰라. 채머리 흐르는 걸 모르시는 거야.
음,
내 머리가 지금 이렇게 너무
음, 어, 좀 그러시, 있으시더라고요.
어,
네.
나중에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어, 그게 뭐예요?
이것도 두 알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만나서 한번 이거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거예요.
아, 어, 음, 음,
얘는 또 캡슐인지 아시잖아요. 캡슐 아니에요, 얘는. 껍질이 그냥 바로 녹는 거야. 천연 소재. 이런 캡슐 아니에요. 이거 나중에 꼭 드셔야 돼요. 뇌 쪽으로 이, 이 많이 혈관이 막혀 있으시고.
아,
가장 중요한 건 오토십을 드셔야지.
어, 어, 음. 힘들게
오토십도.
되는 게 있구나.
제가 엄청 지금 진하게 드렸거든요.
예.
바로 팍 나와야 되는데 많이 안 나와.
음.
어.
아, 나도 그걸 몰랐네.
제가 하라는 대로 하셔야 되죠.
음,
그리고 이제 눈도 이렇게 보면 한쪽은 내려오고 한, 한쪽이 더 내려오셨거든요.
음, 늙었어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얘가 그거 다 해줘요.
아, 어.
뇌혈관 쪽 다 뚫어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가격이 너무 세가지고 그것도.
뭐가 세요? 그거 하나하나 따져보세요.
그렇긴 해요.
오히려 이게 가성비 더 좋아.
음, 음,
이거 십 년 먹어도 결과를 못 내는 게 얘는 삼 일에서 오 일만 드셔도 결과가 나오거든요.
음,
그 지금 이제 삼 일 드셨죠?
음,
같이 먹어서 안 돼. 다 끊고 이것만 드세요.
음.
정확히 아침 공복, 점심 공복, 저녁 일하러 가기 전에 공복에 세 번 드세요.
공복, 이제 무조건 공복에.
왜냐면 저녁에도 일 가신다니까.
네, 예.
응, 저녁에도 드셔도 돼요.
저녁에 일을 하니까 이게 공기도 안 좋고 밤에 그 하는 일이 그냥 밤을 이제 이제 살짝 두 시까지만 하니까 또 이게 밤새 이제 저 아침까지도 할 때도 있는데 그게 이게 건강에 되게 안 좋아요.
일하니까 이거 같이 드셔도 돼요. 음.
그게.
그러면 이제 요렇게 이제 세 번 드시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며칠 드시고 진짜 이 제품이 느낌이 좋다.
음.
그러면 이거를 나중에 사셔가지고 퇴근해서 오잖아요. 두 시에.
예, 예, 예.
그럼 주무시기 전에 이거를 드시고, 이건 숙면에 좋은 거니까 두 개.
음, 저도 그렇게 먹고 있어요. 하나씩 타요. 두 개, 음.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드시고 주무시면 돼요.
오백 밀리리터에? 음.
일단 공복에 다른 거 다 끊으셔야 돼.
음. 예, 예.
아셨죠?
예, 예.
그러면 확실하게 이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음, 아,
이걸 이제 보고 가셔야 돼요.
아, 어떻게 아, 산 거 다 아까워 죽겠어.
지금 엄청 많이 드신데 모발도 약하고 모발도 가늘어요.
네, 맞아요.
외부 산소 공급이 완전히 안 되시는 거예요.
뭐가 좀, 음,
그러면 막혀있는 거 맞잖아요. 얘가 다 뚫어줄 거예요.
음,
네. 더 이상 드시지 마세요.
아, 음.
언제 가지고 오실 거예요?
글쎄 여기다 갖다 놓으면 돼. 아, 저기 계시려면, 아, 그러니까 언제 오셔요?
저 만나야 되니까. 어. 언제 또 와야 돼?
다음에?
우리가 명절이 끼어가지고.
그러니까 명절 후에 와야 되나?
제가 정해지면 거기 사장님한테 연락드릴 테니까 전화번호 다 있죠?
네. 네네네.
예, 예.
음, 문자로 보내주셔요?
하고 저 만나가지고 다시 제품을 다 가져오시기로 하셨어요.
음.
집에다 두면 안 돼. 아까워서 또 먹는다고.
근데 혈당이 이제 밥을 먹으면 올라가니까.
이걸 먹어요. 그리고 당 수치는 보지 마세요.
음.
컨디션을 훨씬 좋게 해드릴 테니까.
아,
왜냐하면 우리가 혈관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이런 찌꺼기가 여기에 붙어 있을까요? 안 붙어 있을까요?
붙어 있겠죠.
몇 학년이에요 지금?
저기, 저는 육십일 학년.
헉, 동안이시네요.
<laughs> 동안은 아니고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어. 그러면 육십이면 육십 퍼센트 막혔대요.
아,
혈관이. 그러면 여기 막혀있던 찌꺼기가 얘가 피를 지금 빨리 돌리죠?
음,
여기 붙어있던 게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혈액 안으로.
음, 이게 먹으면 떨어진다면서요.
그래서 수치 올라가는 건 보지 마시라고 우리가 봐드릴 테니까.
어,
아셨죠?
예, 예.
어. 그러면 제가 통보 드릴 테니까 얼른 아드님 힘들겠다.
음, 음, 가서, 가서, 예, 예, 예.
같이 가서 식사하고 제가 올 때 전화를 드릴게요.
네네네네.
예, 예.
음.
꼭 드시면 안 돼요.
저, 그, 저거.
봉지에다가 다 싸.